자, 보세요. 우리가 자, 얘들아, let은 얘들아 사역동사죠. 사역동사죠. 자, 뭐뭐 하게 하다는 뜻이고 사역동사 뒤에는 뭐가 들어온다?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just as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의 생각을 동사 원형, 뭐죠? let 사역동사 플러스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생각을 하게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야, 우리 생각을 다른 사람 보고 시키면 되냐? 안 되잖아. 내 먹을 밥을 하영이 먹게 한다고 내가 배불러지냐? 안 그렇잖아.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할 수가 없대. 뭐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창의적이 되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할, 내가 우리가 창의적이 되면 우리가 우리가 창의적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지 내가 창의적이 되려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모든 사람은 가능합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가주어입니다. 진주어네요. 자, 얘들아, 참여와 지지를 통해서 기여하는 것은, 자, 참여와 지지를 통해서 기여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책임이다 이 말이죠. 모든 사람의 책임입니다. 자, 그렇죠? 음. 모든 사람이 능력이 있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참여하고 후원을 하- 통해서 기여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책임이다 이 말이죠. 오늘날 모든 every 뒤에는 단수입니다, 여러분. 단수명사. 모든 판매원, 컴퓨터 프로그래머, 그리고 small business owner, 작은 사업체 주인은 모두 다, 자, 그들의 타고난 natural creativity, 타고난 창의성을 이용해야 된대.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thrive가 뭐죠, 이거? 어, 번성하다. 우리 flourish라는 뜻이죠. 그렇죠? 번성하다. 자, 번성하기 위해서 창의성을 이용해야 된대. 번성하기 위해서. 자, adapting to our changing economy. 자, 우리 변화하는 우리의 경제, 우리의 변화하는 경제에 adapting 얘들아 이게 주어 적응하는 것은, 맞추어가는 것은 무엇을 요구하냐면은 무엇을 요구하냐면은 우리가 뭐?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일들을 하는 of ing. 자, way 뒤에 of ing가 나오면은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의 타고난 가장 기본적인 일들을 하는 새로운 방법을 만들어내는 것을 요구한대. 우리의 변화하는 경제에 적응하는 것.
우리가 우리의 변하는 경제에 맞춰가는 것은 뭘 요구하냐면은 우리가 뭐라고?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일을 하는 새로운 방법을 만들어내는 건데, 자, 뭐? 우리의 예산 안에서, our budget 예산 안에서, 그리고 스케줄 시간표 안에서, 그리고 바람직한 어떤 자, 품질의 바람직한 수준 안에서 모든 것을 해야 되는 거죠. 얘들아, 무조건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을 만들 때 돈이 무한정 있으면 어떻게 되, 되겠습니까, 얘들아? 엄청나게 돈을 많이 투자해서 만들면 되는 거잖아. 근데 뭐가 문제죠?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금액 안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나도 만약에 너희들을 어? 하루에 열 시간씩 영어를 가르친다. 그러면은 영어 성적 잘 나오게 만들 수 있죠, 무조건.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문제는 뭐죠? 정해진 시간 안에 만들어야 돼요. 그게 어려운 거지. 안 그렇습니까? 자, 그래서 그러니까 정해진 그 돈이나 예산이나 정해진 시간표 안에서 만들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뭐가 중요하다고? 뭐가 생긴다고, 얘들아? New way가 생깁니다. 새로운 방법. 안 그렇습니까? 자, 가장 기본적인 업무를 하는 새로운 방법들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만약 치킨을 구워. 치킨을 튀기는데, 뭐죠? 한 시간에 원래 열 마리만 튀기는데 점점 사람이 많이 주문을 많이 해. 내가 한 시간에 오십 마리를 튀기길 원하는 거야. 그럼 뭔가 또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 거지. 그죠? 자, 만약에 당신이 <clears throat> 그것을, 이게 뭐지, 얘들아? 그것을 가목적어. 요게 진짜 목적어. 이 말이야. 만약에 여러분이 창의적이 되는 것을 이 말이지. 그렇죠? 창의적이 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놔둔다면, 다른 사람에게 맡긴다면 이 말이죠. 자, 뭐? 많은 것이 끝나지 않을 겁니다. 맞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니, 자기 일이 아니라 남, 남한테 맡겼는데 남이 왜 날 위해서 일을 해주겠습니까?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자, 그러면 너는 뭐 한다고요? 너는 자, 새로운 경제에 얘들아 be left out of, 이게 뜻이 뭐죠? be left out of, 제외되다, 소외되다 이런 뜻입니다. 빠뜨려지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얘들아, 변화하는 경제에 내가 적응을 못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도태되겠죠. 그 말입니다. 뭐라고? 당신은 그 새로운 경제로부터 뭐 한다고? 제외될 것, 제외될 겁니다. 자, 그래서 창의적이기 위해서 네가 해야지. 네가 자꾸 생각을 해내야지. 자꾸 자기가 주인이. 자, 그죠? 그 선생님이 지금 릴스를 찍을 때 다른 친구들한테 부탁도 하지만 내 아이디어도 자꾸 <laughs> 얘기를 하거든요.
네, 뭐 별 소득은 없지만 어쨌든 간에 <laughs> 자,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자, 이런 세계적인 자, 창의성의 갭에 대한 자, 여기서 갭은 차이입니다. 세계적인 창의력 차이에 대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은 열 명 중에 out of ten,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그렇죠? 여덟 명, 열 명 중에 여덟 명, 이게 eight 다, 자체는 단수지만 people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복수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feel이야. 뭘 느끼냐면은 얘들아, unlocking creativity가 뭐지, 얘들아? 창의성을 풀어놓는 거. 이게 창의성을 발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창의성을 발휘하는 것은 뭐? 경제 성장에 필수적이래. critical. 필수적이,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two third는 주어가 아니야. 이 뒤에 게 주어가 되는 거야. 이게 복수면 복수, 단수면 단수야. 그래서 복수기 때문에 feel입니다. 자, 응답자들 중에 삼분의 이는 느낍니다. 뭐라고 느끼냐면 또 that 생략돼 있고. 창의성이 바로 뭐다? 사회에 있어서 중요하다라고 느낍니다. 창의성이. 자, 하지만 네 명 중에 단지 한 명만이 믿습니다. 뭐라고 믿냐면 또 that 그들이 뭐 한다고 얘들아? live up to 하면은 기대에 부응하며 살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에 부응하여 살다. live up to 뭐뭐에 부응하며 살다. 그러니까는 뭐 어떤 수준에 맞춰 살아가는 거. 그 수준에 맞게 살아가는 걸 우리가 live up to라고 합니다. 그들의 창의적인 뭐 잠재력에 부응하며 그들이 살, 즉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얘들아? 이거 They are living up to their creative potential이 무슨 말이죠? 창의성을 창의성 창의적인 잠재력을 뭐 한다고? 발휘하며 살아간다 이 말이야. 몇, 몇, 몇 명만이? 네 명 중에 한 명만이. 자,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전부 다 일찍 가고 이랬는데 밀린 거 다 해왔습니까? 안 해온 사람? 안 해온 상태로 지금 눈도 지금 졸리고 지금 정신 안 차립니까? 하영아? 정신 차리세요. 자, 그럼 얘들아, 이 글의 요지는 어디 있죠? 어, 삼 번 문장이죠. 그렇죠? 오늘날 얘들아, 살아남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고? 모든 사람은 뭐 해야 된다? 타고난 창의성을 뭐 해야 된다? 발휘해야 된다. 자, 얘들아, 요 문장, 요 지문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anchoring이 뭐죠? Anchoring 하면은? 얘들아, anchoring이 뭔지 아나, 이거? 얘들아. 어, 닻을 내리다. 닻을 내리는 거. 그래서 닻을 내리면 어떻게 되지, 얘들아?
맞습니다. 닻을 내린 곳이 뭐가 되는 거야? 거기가 이제 저- 정박해 있는 곳이 되는 거야. 물론 배는 물 위에 있으니까 어떻게 돼? 계속 움직이기 살짝. 하지만 거기를 중심으로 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이 anchoring은 우리나라 말로 어떤 뜻이 있냐면은 사회과학 용어로 social science에서 이 anchoring은 기준점 설정이란 단어 뜻이 있습니다. 기준점 설정. 알겠죠? 그래서 anchoring and adjustment 하면은 기준점 설정과 조정은 기준점 설정과 조정은 우리의, 얘들아, retrospective가 뭐죠? retrospective 하면은 과거를 되돌아보는 회고적인 이 말입니다. 우리의 회고적인 개인 기억에 심각하게 심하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답니다. 기준점 설정과 조정이 뭐라고요? 우리의 옛날에 있었던 그런 개인적인 기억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보고 있나요? 자, 그런 기억은 자, 이 introspectively가 뭐죠, 얘들아? introspect는 뭐냐면 intro가 안으로, spect는 보다거든. 안을 들여다본다는 뜻으로 자기 성찰적으로 이 말이야. 자기 성찰적으로. 자기 안을 보는 거야. 자, 자기 성찰적으로 뭐? What actually happened. 실제로 일어났던 것을, 맞죠? 실제로 일어났던 것을 dredging up 하면 뒤집다. 맞죠? 들추다 이 말이야. 실제로 실제로 일어났던 것을 들추어내는 과정입니다. 이 말이죠. 그러한 기억은 자기 성찰적으로, 얘들아, what actually happened는 과거에 일어났던 실제적인 사실이고요. 그죠? 근데 그런 기억을 했잖아요. 그런 기억 위에 나왔던 our retrospective, 아, retrospective personal memory는 뭐냐면은 그런 기억은 실제로 일어났던 것을 있는 그대로 해, 그 기- 뭐지, 기억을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실제로 일어났던 것을 자기 성찰적으로 뒤집, 들추어내는 과정이래. 자기 성찰적으로. 이게 자기 성찰적으로는 무슨 말이죠? 주관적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주관적으로. 자기 기억에 의존해서. 자기 감정에 의존해서. 그러니까 옛날에 있던 사실을 그대로, 사실 인간은 그대로 딱 하는 게 아니라 그때 내가 느꼈던 그런 감정이라든지 혹은 내가 그때 생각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introspective하게 들추어내는 거다 이 말입니다. 하영아, 이해, 이해되나요? 약간 지금 그 눈알이 지금 그 <laughs> 집중하는 눈이 아닌데요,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까? 자, 그리고 얘들아, 그것은, 그것은, 그런 기억은, 그런 기억은, 그런 기억은 뭐라고 얘들아? 얘들아, to a large extent 하면은 그 큰 정도라는 뜻이야. 큰 정도. 뭐? 우리의, 잘 보세요. 우리의 현재 믿음과 느낌에 의해서 anchored, 피피, 피피, 후치수식 뭐라고? 우리의 현재 신념과 감정에 의해서 기준점 설정돼, 상당히 뭐 기준점이 설정된다 이 말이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러분, 우리 to a large extent는 그 큰 정도로, 상당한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피피는 내가 이게 extent를 꾸며준다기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To a large extent를 약간 very라든지 이런 느낌으로 보시고, 요 anchored는 요 is랑 연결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동태로. 한번 다시 해석해 볼게요. 그런 기억은, retrospective한 personal memory는 introspective하게 들춰내는 과정이라고 그랬고, 요 introspective하게 들춰내는 과정은 뭐냐면은 현재의 우리의 느낌과 생각에 의해서 그걸 기준점으로 삼아서 만들어지는, 그 기억되어지는 그런 기억을 이 사람들이 지금 retrospective memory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냐? 승인 알아듣겠냐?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지금 딴 생각하고 있냐 지금? 알아들었습니까? 설명해봐봐. Retrospective personal memory가 뭔데요? 응? 이 글이 되게 어려워, 이 글. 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이 글을 잘 봐야 돼. 응? 야, 우리 토요일 날에 만약에 내가 좀 진도를 많이 못 나가면 토요일 날에 시간 되냐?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한 시간만? 안 돼? 무조건 안 되냐? 왜? <laughs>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한 시간만 수업만 딱 하고 보내줄게. 오늘 진도가 부족하면 해야죠. 조연 토요일 날 많이 바쁜가요? 하영아? 자, 보세요, 여러분. 자, 다시 보, 얘들아, 이거 모르면 안 돼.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애들. 얘들아, 그러니까, 다시 이것만 일단 설명. 이거는 얘들아, 이 마지막 이 부분 봐봐.
그 여기서 말하는 그런 기억은 어떤 뜻이냐면은 얘들아, 기억이라는 거는 옛날에 있었던 일을 그대로 복기해서 어, A는 A고 B는 B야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그게 아니라 내가 옛날에 있었던 일을 내가 지금 회상을 하잖아. 근데 그게 어떤 식으로 회상을 하냐면은 지금 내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나 느낌을 가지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느낌과 믿음을 가지고 그때의 기억을 가져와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지금 내 기준으로 그때의 기억을 가져오는 걸 뭐라고 하는 거라고? Introspectively a process of dredging up 이걸 막 이거라고 하는 거고 또 다른 말로 retrospective personal memory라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 있었던 사실 그대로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지금 느낌으로 말이야. 예를 들어서 승현이가 만약에 다섯 살 때 오줌을 쌌다 치자, 이불에. 예를 들어서. 근데 봐봐. 그 당시에 승현이가 다섯 살 때 그 당시에 자기가 이불에 쉬한 걸 보고 자기가 부끄러움을 느꼈을까? 안 느꼈지. 근데 지금 내 신념으로 봤을 때 어떤데 그거는? 부끄러운 행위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걸 뭐라고 한다고? Retrospective personal memory라고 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안 느꼈어. 못 느꼈어. 왜냐면 어리니까. 근데 지금 너희들의 신념과 미, 그 생각을 가지고 보면은 희한한 일인 거지. 예, 예를 들어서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떤 여학생한테 본지 이 주 만에 고백을 했다 칩시다. 두 번 만에, 아니 세 번째지. 이 주 보고 세 번째 주에 내가 가서 바로 고백을 했다 칩시다. 지금 생각하면 어떨까요? 미친놈이지, 지금 생각하면은. 봐봐. 그 이게 지금 뭐라고? 이게 retrospect. 지금 생각하면 얼굴이 빨개지잖아. 부끄러운 행동이니까. 그때 내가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라. 자, 나도 모르게. 자, 어쨌든 이게 retrospective personal memory라고. 내 지금 내 신념과 느낌으로 기준을 해가지고 그때 그 상황을 내가 판단을 하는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나 자신이었던 거겠죠. <laughs> 자, 보세요. 이해가 되나요? 이러한 원리는 이러한 원리는 잘 형성되어졌습니다. 자, both A and B 어디에서 얘들아? 심리적 아, 심리학 실험실과 조사에서 이 원리가 이 원칙이 형성되어졌다. 잘. 그러니까 심리학 실험실이라든지 조사를 하다 보면은 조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형성되었다는 게 증명되었다 이 말이겠죠. 자, 우리가 보세요.
자, at the time of recall 하면은 이거 마찬가지야. 우리가 회상을 할 때. 과거의 기억을 회상을 할 때, 맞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여기 주어입니다, 여러분. 결국 단지 뭐라고요? 얘들아, 봐봐. 회상을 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그 당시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아니라 뭐라고요? 결국은 이런 거 빈칸 나올 수 있지 않겠어요? 빈칸? 결국은 뭐라고 얘들아? 우리의 현재 상태인 거야. 현재 상태. 과거의 기억이나 과거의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 뭐? 우리 현재의 상태라고. 어떤 기억을 내가 대, 되살릴 때 말이죠. 그죠? 그 당시엔 내가 부끄러웠나? 저 기억이 잘 안 나네. 어쨌든 보세요. 음. 그게 뭐냐면은 어떤 상태냐면은 이런 상태. 뭐? 우리의 과거 경험에 대한 기억의 흔적들 혹은 기억의 fragment는 조각이다. 알겠죠? 그런 조각들을 포함하는 우리의 현재 상태일 뿐이다 이 말이야. 과거의 상태가 아니라. 아시겠습니까? 쌤이 지난 토요일 날에 내 친구들 만났거든요. 결혼식이라 가지고. 내 친구 동생 결혼식이라서. 갔는데 내 친구들이 다 왔더라고. 내 친구들은 그냥 친구들이 아니라 고등학교 때 친구들. 그러니까 아, 차마 말할 말을 하려고 하니까는 한 삼십 년 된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고일 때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삼십 년 된, 그러니까 얘들을 아, 만난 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삼십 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자, 그래서 그 친구들 만나니까는 우리가 같이 했던 고등학교에 같이 경험 있잖아. 같이 막 슬램덩크 보고 막 이랬던 경험이 있거든요, 여러분. 뭐 그런 것들. 근데 뭐라고요? 우리는 그 과거의 경험을 하, 다시 되살리고 있는 현재의 우리라고. 우리 현재 상태라고. 아시겠습니까? 야, 그때 너 왜 그러냐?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때 왜 그랬냐? 이러잖아. 왜냐면 지금이 뭐니까? 지금이 기준점이니까. 야, 우리 그때 왜 그랬을까? 같이 그렇게 미친 짓 해놓고는 지금 보면은 야, 우리 그때 미쳤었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우리 그때 왜 맨날 술 마셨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진짜 그랬거든요. 한 달 중에 삼십 일을 술 마셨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세요. 아무 쓸모 없겠지만 이런 조언이. 자, 보세요. 자, 이러한 조각들은, 이런 경험의 조각들은 뭐라고 하더라? are biased. 편향되어진다. 보세요. 이 단어 잘 보세요. 얘들아, 왜 편향되어지죠?
기억이 왜곡된대. 왜 왜곡되죠? 그렇죠. 현재가 끼어들었으니까. 현재가 뭐가 됐으니까는? 어, 그렇죠. 현재가 기준점이 됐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그 이런 단어들을 잘 여, 여러분 연결을 시켜놔야 돼. 어? 뭐예요, 얘들아? 똑같이 그대로 나왔잖아요, 얘들아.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거 여기 그대로 있네, 이게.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거. 혹은 우리가 지금 느끼고 있는 똑같은 말 아닌가요? 뭐라고 믿고 있는 거야, 얘들아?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거. 자, 뭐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than입니다. Than 뭐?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 뭐? 훨씬 더 큰 정도로 뭐? 자, 우리가 지금 사실이라고 믿고 있거나 느끼고 있는 것에 의해서 훨씬 더 큰 정도로 어떻게 된다고요? 편향되어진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우리가 아는 것보다, 의식적으로 아는 것보다. 굉장히 편향이 심하다는 겁니다. 게다가 와, 오늘 두 개밖에 못 하겠는데 오늘 네 개, 왜 이렇게 아씨. 자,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날 올 수 있으면 좀 옵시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자, 이러한 과거 경험의 이러한 조각들을 의미 있는 패턴으로 organization 무슨 말입니까, 얘들아? 조직화하는 거. 자, 이런 과거의 경험을 의미 있는 패턴으로 조직화시키는 것은, 게다가 조직화시키는 것은, 봐봐. 이런 얘들아, 조직화하는 거는 옛날에 해놓은 거야, 지금 하는 거야? 지금 하는 거잖아. 의미 있는 패턴으로, 지금 의미 있는 패턴을 만드는 거잖아. 그럼 이 의미는 누가 만들어내는 거야? 지금 내가 만들어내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뭐에 영향을 받는다고요? 어, 우리 현재의 믿음과 기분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어? 똑같은 말 지금 세 번 나오고 있다, 맞죠, 여러분? 세 번 나오고 있습니다, 맞죠? 어. 특히 만약에 우리가 뭐 한다면은, 특히 우리가 우울하거나 encourage 하면은 이제 이렇게 뭐 흥분한다, 혹은 뭐 격려받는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우울하거나 아니면 기분이 up되거나 이렇게 한다면 특히 뭐라고요? 이런 과거 경험에 대한 이런 조각들이 지금 느낌과 지금 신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얘들아, 이 글의 요지는 어디 있죠, 여러분? 요거 요 문장이네. 요거 똑같은 말인데 요거 결국 요거 사 번 문장이 요지입니다. 요것도 아까 저기 앞에 나왔던 말과 비슷했죠, 얘들아? 요거는 비슷한 이거, 이거랑 비슷한 말이었죠. 그죠? 이 번, 사 번, 오 번이 거의 같은 말입니다. 맞나요? 음. 이걸 알아야 돼. 이 번, 사 번, 오 번 같은 거. 와, 이씨, 한 개 더 하고 싶은데, 이 큰일 났네. 두 개밖에 못했는데. 아.
야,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먼저 합시다. 알겠죠? 삼, 그러면 삼, 사하고 십일 강에 일 번이죠. 십일 강 일 번까지 해보세요. 음. 자, 넘어갑시다.